자, 빠른 공을 걷어 올렸습니다. 최형우의 타구 우중간 멀찌감치 멀찌감치 담장을 넘어갑니다.
타자가 타석에 들어왔습니다. 최형우의 타구 오른쪽 높게 떠갑니다. 우익수 뒤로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아홉 번째 공을 받아 때리면서 좌중간으로 높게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담장 쪽 담장 부딪히면서 넘어갑니다. 자, 공구 변화구 끌어당기면서 오른쪽 담장 넘어갑니다.
들어주고 있는데요. 자, 걷어올렸습니다. 오른쪽을 향합니다. 우익수 뒤쪽으로 담장 담장 박스 바깥쪽 넘어갔습니다. 출카운트 3구 높은 볼 받아 때렸습니다. 날아갑니다. 주영공에게 뻗어갑니다. 완벽한 타구 담장 넘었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자, 우측입니다. 우익수. 자, 우익수 그대로 우익수가 물끄러미 쳐다봅니다. 넘어갑니다. 주고요. 주자 2루와 3루. 자, 최형우의 타구. 자, 최형우의 타구 그대로 우측 우측 넘어갔어요. 3런.
3구째 오른쪽으로 뛰었습니다. 우익수 뒤쪽으로 멀리 뻗어갑니다. 담장 쪽 담장 밖에 떨어졌습니다. 믿음의 4번 타자 기아 타이거스의 해결사 최형우.
번째 계약했어요. 오른쪽 멀리 담장 쪽 솔로 홈런.
최형우 4번 타자 초구를 걷어 올렸습니다. 자, 센터 쪽으로 뻗는 타구 중견수 넘어갑니다.
초구를 끌어당겼고 오른쪽 담장 넘어갑니다.
사인을 해야 돼요.
오른쪽 멀리 담장 넘어갑니다.
느낌을 줬던 홈런이에요.
나지완의 타구 왼쪽으로 높게 담장 넘어갑니다.
타자 최형우 초구를 때렸습니다. 높게 뻗어갑니다. 계속 갑니다. 아직도 갑니다. 담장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풀카운트 때렸습니다. 높게 갑니다. 타구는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권정웅 포수입니다. 예. 때렸습니다. 오른쪽을 향합니다. 우측을 담장 쪽 1타점 2타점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17타수 34안타 9홈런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높게 떠서 센터 쪽으로 날아갑니다. 중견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최형우 역전 투런 홈런.
4구 타격 왼쪽 뺏겼던 한 점을 이렇게 다시 되찾아오고 있는 황대인의 솔로포.
스트라이크를 던질 줄 알아요.
우중간 쪽으로 뻗어나갑니다. 타구. 자, 타구는 어디까지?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